안녕하십니까. 예. 아, 참 오랜만에 뵙네요. 그죠? 요거 바로 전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은 5가지 종자를 제가 심었잖아요. 미니강, 그리고 미스남, 그리고 다니짱, 다나향, 한 가지가 뭐죠? 보우짱. 지금 그 중에 제가 말씀드렸죠. 25개짜리, 25개까지 나는 그런 종자. 그게 바로 요거거든요. 다나향. <clears throat> 근데 농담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나중에 가서 핵심은 그거예요. 이 착과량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이거 뭐 쌍둥이는 일도 아니에요. 진짜 일도 아니고, 하나, 둘, 셋, 두 다리 건너뛰어서 넷, 다섯, 여섯. 일단 지금 보이는 것만 6개. 근데 얘네들도 보면은 크기가 이렇게 밑에서 달렸기 때문에 얘네가 아무래도 이제 낙과가 될 확률이 많거든요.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삐리리 짱이라든지 삐리리 강이라든지 이런 종자들은. 근데 나무 세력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는 지금 원래 이 정도만 돼도 세력이 되게 좋은 건데 진짜 어마어마한 이 두께가 말도 못합니다. 말도 못해. 이 대공 두께가, 대공이라고 하면 안 되나? 하여간 진짜 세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그 세력이 줄기, 나무 자체의 세력이 받쳐주기 때문에 열매를 떨어뜨릴 것 같지는 않아요. 힘이 그 정도로 남아 돈다는 얘기겠죠. 이거 다 수정된 거예요, 지금 이런 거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 수정된 거. 이제 벌은 어제 넣었거든요. 벌통은. 얘만큼 지금 착과력이 좋은 게 얘보다 조금 비슷하게 될랑말랑 한 애가 한 가지 품종이 있어요. 바로 미스남. 요렇게 착과가 많이 됐을 때 결과적으로 요 종자가 어느 종자보다 으뜸하다라는 걸 입증을 하려면 마지막 하나의 관문이 남았죠. 얼마나 제대로 잘 익고 낙과가 안 되고 이러다가 나중에 또 낙과가 될 수가 있어요. 낙과가 잘 안 되고 수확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흔히 말하는 보우짱이라든지 뭐 미니강이라든지 그런 종자에 뒤처지지 않을 분질도와 식감을 자랑을 할 수 있는지, 그게 가장 관건입니다. 합격점을 받는다 그러면 제가 이 종자의 홍보대사가 되려고 합니다. 홍보대사가. 예. 아, 진짜 너무 이게 지금 좀 아무리 봐도 신기할 정도로 이 다나향 종자가 겨순이 없어요. 겨순이. 간혹 한 3, 40나무에 한 종자만 겨순이 정상적으로 막 나올까, 처음부터 겨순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관리를 해준 게 없어요. 순치기 하는 것도 그냥 쭉쭉 걸어다니면서 막 했거든요. 그래갖고 아, 이거 문제가 있다, 이거 종자가. 그래갖고 내가 사장님한테도 요즘에 같이 이제 통화를 거의 매일 하다시피 이렇게 하는데, 왜냐면 피드백을 드려야 되니까, 제가 직접 이렇게 재배를 함으로써 피드백을 드려야 되니까. 그래갖고 겨순이 안 나오고 수꽃은 나올 기미가 안 보이는데 암꽃이 벌써부터 밑에도 있던 것도 그나마 또 쳐낸 거예요. 세네 개씩 막 달린 거를. 왜냐면 걔네들은 어차피 수정을 못 하니까. 저는 인공 수정을 안 하거든요. 예. 토마토톤 써서 안 하니까 벌로, 자연 벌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겨순도 안 나오고 암꽃은 이렇게 열매는 맺히는데 수꽃이 하나도 없다. 너무 늦다. 어차피 저는 착과 위치를 한 요 정도에서 이제 할 거기 때문에 한 10마디에서 이렇게 착과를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수꽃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다 했고, 그 예상이 딱 떨어 맞아 들었죠. 이제 여기 착과가 될 때쯤 이제 수꽃이 팍팍 폈어요. 많이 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수꽃의 문제는 없다. 근데 하지만 어쨌든 일반적으로 수꽃 나오는 게 일반 다른 종자들보다는 약 거의 한 일주일 정도는 늦어요. 늦고 암꽃은 일주일 정도 더 빨리 핍니다. 일주일 가까이, 일주일 정도는 더 빨리 피는 것 같아요, 암꽃이. 그리고 제가 사실 좀 늦은 감이 수정이 안 된 것들도 더러 있어요. 제가 다 된 줄 알았는데 좀 늦었죠. 왜냐면 벌을 어제 넣었기 때문에. 어제 이제 호박벌을 사다가 넣었죠. 아주 왕성한 활동을 잘하는 그런 호박 벌입니다. 처음부터 세력이 좋으면은 나중에 끝까지 갈 때 세력 쇠퇴하는 게 완만하거든요. 완만하면은 열매를 떨어뜨리지가 않아요. 그렇게 낙고를 안 시키는데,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두께가 나무 두께가 한 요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면 벌써 걔는 지금부터 바로 비료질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열매가 떨어지고 나발이고 얘부터가 건강해야 열매를 달기 때문에, 달고 이제 걔네를 키워나가기 때문에. 근데 벌써부터 세력이 안 좋다. 예, 그런 것들은 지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생육 초반이기 때문에 20, 20, 20, 2, 2, 2 아니면 18, 18, 18. 욕하는 거 아니에요. 18, 18, 18, 18 아니면 2, 2, 2, 20, 20, 20. 그 비료를 써서 관주를 해주시면 되고, 저도 이제 관주를, 저는 이제 하우스마다 물 주고 비료 주고 이런 관리를 따로따로 해야 돼요. 왜냐면 다 종자가 특성이 제가 다 이제 알거든요. 보우짱하고 미니강은 거의 비슷한 거고, 미스남은 또 틀려요. 또 얘랑 거의 비슷해요. 다나향이랑 세력 좋고 초세 강건하고, 그리고 열매 많이 맺히고. 근데 단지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열매 모양이 이렇게 다나향도 보면은 보우짱이라든지 뭐 미니강이라든지 이런 거랑 별다른 게 없거든요. 근데 미스남은 약간 좀 구가 납작한 건 알고 있어요. 나중에 크면 납작하다고 하는데, 그렇게 썩 그렇게 모양새가 이쁜 모양이 아니라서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착과량은 다나향만큼 아닌데 거의 비슷하게 많아요. 미스남. 제가 이따 나중에 또 보여드릴 건데, 이 장점이 많은 종자예요. 아직까지는 흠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절대적으로 넘버원 종자. 지금으로선 넘버원. 넘버원이 뭔지 아시죠? 요즘에 감이 떨어졌나? 이게 재미가 없어요. 제가 말하면서도 아, 얘 완전 노재미네 막 이렇게 느껴져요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이 머릿속에서 정리가 안 되는.
바보다. 정리가 안 됩니다. 정리가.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나향 종자는 어쨌든 착과량이 어마어마하다. 가장 큰 장점. 그리고 어떻게 보면 더 큰 장점일 수도 있는 게 겨순이 없습니다. 겨순이 없어요. 아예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이 겨드랑이에 털이 없다, 혹은 어디 어디에 뭐 털이 없다, 이런 거랑 똑같은, 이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장난이고요. 요거 다음에 이제 고추. 도대체 저 산타는 남자 쟤는 도대체 뭐 고추를 뭐 어떻게 농사를 한 건지 만 건지, 이게 그래도 참 신기한 게 궁금해 하신 분들이 있고, 전화를 요즘에 전화가 자주 와요. 거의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통, 두 통, 세 통은 옵니다. 사실 저는 뭐 고추 농사 뭐 이렇게 솔직히 제가 단호박 아는 건 많지 고추를 알지 못하지만, 이게 젊음이 약이라고 배움이 좀 빠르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제가 올해 종자를 어떤 종자를 선택했고 지금 고추 모종 상태는 어떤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작년이랑 느낌이 좀 틀립니다. 뭐 관리만 잘 하면은 잘 되지 않을까. 자, 그럼 바이바이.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무지하게 큰 힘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뭐 구독자 10,000명이 넘었어요 지금. 진짜 기가 막히죠. 10,000명이면 돈 100만원 뭐 한 달에 벌 것 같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유튜브로 돈 벌기 쉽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